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노화읍 고막리에 있는 바다가 보이는 임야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노화읍 고막리 북고마을 노화도 고기잡이 바다 체험장이 있는 위에 있는 임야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항구가 북고마을 항구의 선착장의 모습이 되겠고, 이 토지는 해남 땅끝 선착장에서 여객선으로 약 30여 분 운항하여서 이곳 고막리 산양항 항에서 내려서 이곳까지 승용차로 약 15분여 그 위치에 있는 북고항 선착장 바로 위쪽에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 임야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준보존 산지가 되겠으며, 경사도는 약 5도에서 10% 정도의, 표고는 100m 정도의 그러한 평지와 같은 임야가 되겠고, 이곳에는 묘지가 7기가 있는데 그 묘지의 가격을 방영하여서 토지 가격을 산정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의 방향은 동서향으로 돼 있고, 지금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어서 여러분께서 이곳에 다양한 용도로 토지 개발 행위 후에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신 중에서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임야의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며 회색 화살표 방향이 도로의 모습과 왼쪽에는 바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에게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기잡이 체험장이 있고 적색 라인이 지금 안쪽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노란색 도로가 지금 놓여있는 모습이 되겠으며, 지금 빨간색 부분이 묘지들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항구가 북고리 항의 선착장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조용하고 한적한 그러한 조용한 그 항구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선착장 부근의 상가 및 주택들의 모습을 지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길목을 통해서 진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토지는 해남 땅끝항 선착장에서 승선하여 약 30여 분 운항하여 노화읍, 즉 노화도 산양항 여객터미널에서 하선하여 북고마을 해관을 경유하여 북고마을 노화도 고기잡이 바다 체험장 부근 위쪽에 도로에 접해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은 북고마을 주택들의 환경들의 모습을 보이고 바로 위쪽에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북곡길, 즉 지금 보시는 토지로부터 약 230여 미터 들어가는 북곡길의 입구가 되겠으며 이곳에서 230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로 들어가시면은 본토지의 경계선이 되겠습니다. 우측에가 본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준보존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이 되겠고 지금 묘지가 이곳에 약 좌우에 7기 정도 분묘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약 200여 평을 분할을 하기를 원했지만은 여러분들에게는 2700평을 모두 묘지 가격을 방영하여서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임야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8923제곱 2700평 지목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바닷가 쪽에 있는 야산이며 임야에는 양쪽 도면에 표시된 위치에 소유자의 묘지가 7기 있으며 현 상태로 매매 조건이 되겠습니다. 가격에 방영시켜서 드렸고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평지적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야의 개요로는 포교가 백고지, 경사도 5에서 10% 정도, 방향 서향, 수종은 곰솔 18cm, 30cm, 연생이 41년, 50년생, 일표율은 81% 이상, 공시지가는 평당 4,460원이 되겠습니다. 본토지의 개발행위의 농장 및 농가주택 건축 시에는 건폐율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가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개발 후 농장 및 농가주택 지을 뿐 기타 유실수 식재 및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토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교통편으로는 해남 땅끝 선착장에서 여객선으로 노화도 산양항 여객터미널에서 하선, 승용차로 약 15분 위치에 북고마을 해관 경유하에서 북고마을 후편에 바다가 보이는 위치에 있는 평지와 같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4,500만 원으로서 총 면적이 2,700평이지만 묘지가 있는 200평 정도를 가격을 반영시켜서 저렴한 가격에 토지 2,700평을 이전하되 가격은 공제된 금액을 산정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다음 기회에 뵙기를 소망하고 감사합니다.